자, 이 다식은 어떤 거냐면 이 공식이야. 포인트는 요거. 이거 뭐야? A 마이너스 B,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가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고 얘 마이너스고. 알겠죠? 자, 일 번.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건 항이 두 개야 이렇게. 그죠? 어, 이거 뭐냐? 이 엑스의 세제곱이고 이건 삼 와이의 세제곱이죠?
응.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 합. 그 다음에 이거의 제곱 사 엑스의 제곱 빼기, 플러스면 이게 빼기야. 곱한 거 육 엑스와이 플러스 이거의 제곱 구 와이 제곱 요렇게.
육 엑스 구와이 제곱.
알겠죠? 자, 두 번째는 x의 육승 y의 육승 많이 봤죠? 일단 이거 제곱으로 빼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이게 제곱이 되려면 여기 얼마가 돼야 돼? 세제곱. 그죠? 여기도 이렇게. 저거 합차 공식. 그죠? 합. 자, 자, 세제곱 이제 각각 해야 돼. 얘는 뭐야? X, 이거 X의 세제곱이죠. 그죠? X 플러스 Y. 그 다음에 X의 제곱 반대부 곱한 거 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 요게 이거야. 요거는 반대부죠. 그죠? X 마이너스 Y 똑같은데 부분 반대야. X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요렇게. 알겠죠? 음, 요건 요거다. 세 번째 X의 세제곱 육, 이건 항이 몇 개야? 네 개죠.
네.
자, 이거는 뭐냐? 이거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그죠? 플러스 삼 A제곱 B 플러스 삼 A, 아, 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그죠? 요건 X의 세제곱이죠? 요거만 벌써 따지면 돼. 요거는 뭐야? 이와이의 세제곱이잖아. 그지? 요거. 그러면 항이 네 개 그러면 이게 맞게 돼 있어. 안 맞으면 이게 좀 골치, 골치 아픈 거야. 알겠죠? 어. 그래서 이제 끝났죠? 이거 뭐가 돼? X 플러스 이와이의 세제곱. 알겠죠? 굳이 뭐 항이 네 개에다가 요게 뭐의 세제곱이냐 그것만 따지면 그냥 되게 돼 있어.
네 번째는 x의 네 제곱 플러스 y의 네 제곱 z의 네 제곱 이 x제곱 y제곱 이 y제곱 z제곱 이 z제곱 x제곱. 야, 이거는 알지? 뭘 알아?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뭐가 돼? x제곱 y제곱 z제곱 두 개의 xy yz gx.
X 제곱
근데 이거 뭐야? 이렇게 했다는 거는 보니까 여기 제곱한 거죠? 사, 사, 제곱. 그죠? 그러니까 이제 눈치채야지. 아! 얘는 x의 제곱, y제곱, z제곱의 제곱이다.
X 제곱 Y.
이렇게.